사실 예전엔 이런 게 있는지도 몰랐습니다. 유튜브는커녕 스마트폰도 잘 다룰 줄 몰라서 전화라고 하면 거는 것과 받는 것, 그리고 문자 보내는 것 정도만 할 줄 알았거든요. 근데 요즘 이 작은 요물, 스마트폰이 없으면 유튜브도 못 보고 아들이랑 영상통화도 못하고 세상 돌아가는 것도 알지 못하니 손에서 한시도 뗄 날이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아들이 맨날 스마트폰을 보고 있는 저를 볼 때마다 엄마, 그거 중독이다 중독. 술 담배보다 더 무서운 게 뭔지 알아? 바로 스마트폰이야. 바람난 남편은 다시 집으로 데리고 돌아와도 스마트폰 잃어버리면 집에도 안 들어온다잖아. 엄마가 딱 그래. 하면서 투덜투덜 대곤 합니다. 사실 제가 스마트폰을 배우면서 좋은 점도 너무너무 많지만 안 좋은 점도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이놈의 스마트폰 때문에 시력이 너무 안 좋아졌습니다. 뭐 나이 육십 먹어 눈 좋아야 뭐 하겠습니까마는 그래도 예전엔 거리 상관없이 글자가 잘 보였는데 요즘에는 멀리 둬야 글자가 잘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얼마 전 아들을 데리고 안경점에 가서 안경도 하나 맞췄습니다. 평생 살면서 안경이라고는 써본 적도 없는데 근시라나 난시라나 뭐 그런 건 하나도 모르겠고 안경 쓰는 게 불편하긴 해도 눈이 잘 보이니 좀 살겠더라고요. 안경을 맞췄을 때도 우리 아들이 어찌나 잔소리를 하던지 정말 귀에 딱지가 앉을 만큼 떠들어대서 오죽하면 안경점 직원이 아이고 아드님이 잔소리가 너무 심하네. 어머님이 질려서 도망가겠어? 하고 한 소리를 할 정도였다니까요. 그 말을 듣고 아들이 하는 말이 더 웃깁니다. 제가 이렇게 말해줘야 엄마가 좋아해요. 떠들어줘야 엄마도 웃을 일이 생기죠. 안 그래 엄마? 하면서 말을 하더라고요. 그 말을 듣고 참 어찌나 웃기던지. 사실 아들 말도 틀린 건 아니라 저도 그냥 웃고 말았는데 그렇게 말을 꺼내고 나니 아들이 잔소리도 하고 제게 뭐라고 하는 게 가끔은 귀찮기도 하지만 지금은 그것마저도 어찌나 고마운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아들의 잔소리가 반가운 것만은 아닙니다. 이놈의 스마트폰 때문에 생긴 단점이 또 있거든요. 바로 아들과의 카톡입니다. 카톡에는 일이 사라지면 누가 내 걸 읽었는지 알 수 있는 기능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제가 아들에게 카톡을 보내고 읽었는데 답장을 안 하면 그걸 견디는 게 너무 힘들더라고요. 처음엔 무슨 일이 있겠지, 사정이 있겠지, 이따가 연락하겠지 하고 오 분이고 십 분이고 기다렸습니다.
근데 십오 분이 지나니까 한계가 오더라고요. 그래서 아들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너 왜 내 카톡 읽고 답장을 안 해? 엄마, 내가 읽은 거 어떻게 알았어? 엄마 그거 모를 줄 알았는데 내가 알려준 적 없잖아. 모르긴 뭘 몰라 이 자식아. 나도 이제 인터넷이랑 카톡 같은 거 다 할 줄 알아. 얼마 전에 유튜브도 핸드폰 가게 가서 설치해달라고 해서 요즘엔 동영상도 보고 그래. 근데 왜 답장 안 하냐고. 하고 따졌던 적이 있습니다. 이게 좋으면서도 참 안 좋더라고요. 아들이 조금만 연락이 안 돼도 불안하고 걱정되고, 사실 부모 마음이라는 게 다 그렇겠지만 서른이 넘은 아들을 아직도 걱정하는 저를 보며 항상 아들은 제게 말합니다. 내가 평생 장가 못 가면 그거 다 엄마 때문이야. 세상에 엄마 같은 사람이 어딨어. 내가 지금 나이가 몇인데 아직도 밥 먹었냐, 어딨냐, 뭐하냐, 뭐 시시콜콜 묻기를 뭘 물어. 아, 피곤해. 엄마, 나 벌써 서른둘이다, 서른둘. 어? 이제 엄마 품에서 좀 놔줄 때도 되지 않았어? 아직도 내가 그렇게 못 믿어? 평생 이렇게 엄마 옆에 끼고 살다가 죽을까? 하고 제게 또 한 소리를 하더라고요. 그래 이놈아, 나 평생 너 끼고 살란다. 네가 나 없이 살 수 있을 것 같아? 너도 못 살 거야. 나랑 삼십 년을 붙어 있었는데 네가 어디 감히 엄마를 두고 떠나길 떠나. 대통령이 와서 너 데리고 간다 해도 안 된다고, 대기업 사이로 너 데려간다고 해도 내가 절대 안 된다고 결혼 반대할 거니까 그렇게 알아. 내 옆에 우리 아들 평생 끼고 살 거야. 하면서 아들에 대한 집착을 보이곤 했습니다. 사실 이렇게 말하는 제 마음도 편치 않습니다. 그리고 솔직한 말로 제 아들이 결혼이나 할 수 있을지도 모르겠고, 결혼을 한다 한들 혹시나 버림받질 않을지, 이혼을 하질 않을지, 여자한테 잡혀 살진 않을지 말도 안 되는 걱정을 많이 하는 것도 사실입니다. 이런 제 얘기를 들은 제 주변 사람들은 제게 손가락질을 하며 너네 집에 내 딸을 시집 보내느니 평생 혼자 살게 하겠다. 세상에 저런 시어머니라면 아주 끔찍해. 자기 아들만 귀한 줄 알아? 내 딸도 귀해. 하면서 제게 막말을 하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사실 누구에게나 자식은 소중하고 귀하죠. 당연히 저도 그런 마음입니다. 배 아파 낳은 자식인데 안 귀하고 안 소중한 자식이 어디 있겠습니까?
솔직히 말해서 너무 사랑해서 결혼한 남편이지만 그래도 남이 편이라는 말이 있는 것처럼 제 배 아파 낳은 자식이라 그런지 남편 없이는 살아도 자식 없이는 못 살겠더라고요. 거기다가 제가 아들 하나이다 보니 더더욱이 아들에게 목매는 것도 있습니다. 하지만 마냥 이유 없이 아들에게 매달리는 건 아닙니다. 사실 저희 아들은 하반신이 마비된 장애인입니다. 혼자서 일어서는 것 말고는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고 휠체어에 늘 앉아서 생활합니다. 나이가 삼십 대 중반인데도 화장실에 휠체어를 가지고 갈 때면 제가 불안해서 항상 문 앞에서 지켜보고 서 있죠. 그러면 아들은 엄마, 나 괜찮으니까 제발 좀 가. 엄마 일 하라고 하면서 큰 소리로 말하지만 그럴 때마다 저는 걱정되니깐 그렇지. 넘어지기라도 해봐. 괜히 머리 다치면 아휴, 나는 진짜 생각하기도 싫어. 하고 대답하곤 합니다. 사실 아들과 이렇게 살갑게 지낸 지도 얼마 안 됐습니다. 우울증도 심하고 공황장애까지 있는 제 아들이 사람들을 피하고 피해 집안에서만 살다가 겨우 세상 밖으로 나오기 시작했거든요. 사실 저희 아들이 선천적으로 병이 있는 건 절대 아닙니다. 어릴 적에는 정말 건강했습니다. 친구들이랑 밖에 나가서 뛰어놀 때마다 항상 달리기는 일 등이었고 학교에서도 계주선수를 도맡아 했습니다. 체육대회가 끝나고 집에 돌아오면 엄마, 나 오늘 달리기 일 등 했어 하고 자랑스럽게 공책을 내미는 아들이었죠. 육 학년 체육대회 때도 아들이 계주선수였는데 앞서던 친구를 역전하면 사람들이 환호성을 질렀습니다. 그런 모습을 볼 때면 제 아들이지만 너무 자랑스럽고 온몸에 전율이 돋았죠. 저도 남편도 제 아들을 참 자랑스러워했습니다. 물론 남편은 바빠서 아들의 학교 행사나 집안일에 많은 도움을 주지 못했지만 그래도 돈은 참 잘 벌었습니다. 그래서 남편과 결혼한 것도 있었지만요. 사실 저희 집이 남편 집보다 기우는 건 사실입니다. 저는 그냥 평범하게 살았거든요. 저희는 네 자매에 남동생이 둘이 있는 총 육 남매인데 집이 부자도 아닌데 왜 이렇게 자식만 많이 낳은 건지. 하지만 남편네 집은 깔끔하게 삼형제가 전부였습니다. 남편 말로는 우리의 엄마 아버지가 참 딸을 많이 낳고 싶어 했는데 막내가 아들이 태어나면서 그냥 포기했다고 하더라고. 유전자에 딸이 없나 보다 싶은 생각도 들고 또 아들을 낳으면 엄마가 너무 힘들 것 같았대. 하고 말을 해준 적이 있었습니다. 그만큼 시댁은 딸이 귀한 집이었습니다. 저도 아들을 낳았고 형님네도 동서네도 전부 아들을 낳았거든요. 집안에 여자가 없어서 며느리들이 딸 노릇을 해야 하는 상황도 있었지만 그게 불편하진 않았습니다. 말은 이렇게 해도 결국 저는 아이가 초등학교에 들어갈 무렵쯤 다시 일을 하기 시작했고 그 사건이 일어나기 전까지는 계속 일을 했습니다. 물론 중간중간 문제가 생길 때마다 일을 관둘 때도 있었지만 다시 곧잘 일을 구하곤 했죠. 하지만 세상은 호락호락하지 않았습니다. 남들처럼 평범하게 살던 제가 그날 그 사건 이후로 완전 백팔십 도 뒤집혀 버렸습니다. 가족과도 관계가 끊어지고 시댁과도 관계가 끊어지고 사람들도 만나지 않게 되고 모든 게 전부 바뀌어 버렸죠. 솔직히 지금 돌아보면 저도 제 인생 포기 많이 했습니다. 저는 결혼 전까지만 해도 꽤 괜찮은 회사의 사무직원이었습니다. 그곳에서 거래처 직원인 남편을 만나게 됐죠. 지금이야 남편이 작은 회사의 대표이지만 그때는 직원이었습니다. 그것도 말단 직원이요. 저는 그냥 일적인 부분에서 그 사람을 상대했는데 그 사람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보통 거래처 직원들이 오면 제가 먼저 인사를 하며 커피를 내가곤 하는데 하루는 그 사람이 어, 저 커피 이거 드세요 하면서 제게 커피를 내밀더라고요. 이거 저한테 왜 주세요? 제가 드려야 하는데. 하고 대답했더니 씩 웃으면서 그냥 항상 다른 사람들 것만 타주시는 것 같아서요. 제가 한 잔 타드리고 싶네요. 하고 말을 하더라고요. 그 마음에 어찌나 고맙던지 그땐 그게 관심인 줄 몰랐는데 퇴근하는 길에 그 사람이 저를 기다리고 있고 그렇게 몇 번을 만나다 보니 서로 마음이 맞아 사귀게 됐습니다. 그렇게 일 년 정도 연애를 하고 제게 결혼을 하자고 하길래 저는 옳다구나 하고 결혼하자고 했죠. 사실 결혼 준비 과정은 어려울 게 없었습니다. 저희 집보다 시댁이 돈이 많으니 웨딩홀부터 드레스 부케까지 전부 시댁 마음대로 하셨거든요. 저는 그냥 가서 인형놀이 한다는 마음으로 여러 가지 입어보기도 하고 좋은 웨딩홀에서 결혼시켜 주신다고 하니 그러려니 하고 했습니다. 그때마다 시어머니는 제게 너 내가 뭘 입어도 태가 안 난다. 돈 쓰는 게 아까워 죽겠어. 하고 한 소리 하시긴 했지만 솔직히 틀린 말도 아니고 저희 집에 해간 것도 없어서 그냥 그런 서름을 참고 살았죠.
어머님도 잘난 얼굴이 아니고 이것저것 주렁주렁 걸쳤지만 솔직히 제가 대놓고 어머님도 별로예요. 보석이 아까울 정도예요. 하고 말하면 너무 버릇없어 보일까봐 그냥 저 혼자 속으로 삼킨 것도 있었고요. 그래도 제 참을성 덕분에 꽤 괜찮은 남자를 만나 결혼도 하고 아들도 낳아서 하루하루 행복한 삶을 보냈습니다. 비록 육아 때문에 직장을 관두게 되면서부터 시댁에 매주 애를 데리고 가서 재롱도 떨고 집안일도 하고 남편의 친척들도 만나서 그 앞에서 노래도 하고 참 정말 못할 짓 많이 했지만 그래도 남편을 너무 사랑했고 남편이 원했기에 했습니다. 하지만 아이가 점점 크면서 조금은 이런 행동들이 화가 나더라고요. 하루는 남편이 또 시댁을 가자고 먼저 얘기를 꺼냈습니다. 어머님이 아들을 보고 싶어 한다면서 말이죠. 그 말을 듣고 여보, 근데 나 우리 부모님 못 뵌 지 삼 개월이 넘었어. 가깝기는 우리 집이 더 가까운데 어째 맨날 어머님만 만나러 가? 우리 집은 뭐 명절 때만 가는 거야? 하고 저도 말대꾸를 했습니다. 그것도 아이가 초등학교 사 학년일 때까지 계속 그렇게 매주 시댁만 가다가 처음으로 말을 꺼냈죠. 그러자 남편이 무슨 소리야? 아, 처가 갔다 왔잖아. 하고 말을 하는 겁니다. 이 사람이 꿈을 꾸는 건지 그냥 헛소리를 하는 건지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니까 저도 기가 막혀서 무슨 말이야. 나 엄마랑 맨날 통화하는데 당신이 언제 갔어? 하고 따졌더니 아닌가? 하고 머리를 벅벅 긁더라고요. 남편은 이 정도로 생각이 없고 눈치라는 걸 안 보는 사람이었습니다. 사람은 참 선하고 착한데 뭐랄까 효자이기도 하면서 그냥 부모님이 하라는 대로 하는 멍청한 인간이었죠. 연애 때는 부모님과 엮일 일이 없으니 이런 게 상관없었는데 결혼을 하고 나니 하나하나 효자라는 게 걸림돌로 다가오더라고요. 그렇게 남편과 참 많이 싸웠지만 달라지는 건 없었습니다. 그러다 결국 사건이 터지고 말았죠. 저희 아들이 중학교 이 학년이 될 무렵이었습니다. 사실 사춘기에 접어들면서 아들이 좀 이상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평소 안 하던 욕도 많이 하고 나쁜 친구들과 어울리고 가족들과는 멀리하고 사춘기라 한 번쯤 겪는 과정이라고 생각은 했지만 가끔 선을 넘을 때는 남편 대신 제가 나서서 너 요즘 이상해? 어? 오늘도 학원 안 가고 어디 간 거야? 하고 혼을 내곤 했죠. 그럼 아들에게 돌아오는 말은 아, 신경 쓰지 마 였습니다. 그렇게 자꾸 비뚤어지니 어릴 때는 할머니네 곧잘 가던 녀석이 할머니네 집도 안 가려고 하고 맨날 혼자 있고 싶어 하더라고요. 제가 회사를 나갈 때는 아들도 학교에 가니까 집이 비었지만 저는 여섯 시가 땡하고 퇴근 시간이 되면 총알처럼 달려왔습니다. 단 삼십 분도 혼자 두지 않으려고 노력했죠. 그렇게 제가 늘 집에 있다 보니 아들은 제게 엄마는 집에만 있어? 좀 안 나가? 친구도 없어? 맨날 회사 집 회사 집이야? 하고 물을 정도였으니 말 다 했죠. 그렇게 아들이 사춘기를 겪으면서 시어머니와도 점점 멀어졌습니다. 솔직히 저는 편했습니다. 시댁에 안 가도 되니까요. 하지만 아들까지 안 가니까 처음엔 시어머니가 제게 전화를 걸어서 용준이는 왜 집에 안 오니? 하고 물으시더라고요. 어머니, 용준이가 요즘 사춘기예요. 어디 나가는 것도 싫어하고 제 말도 안 듣네요. 어머님 댁에도 안 가고 싶은가 봐요. 하고 말했더니 너는 애교육을 어떻게 시켰길래 사춘기가 벌써 와? 우리 애는 사춘기도 없이 지나갔는데 참 유별나구나. 세상에 부모 이기는 자식 없다지만 이제 중학생인 애한테 휘둘려서 앞으로 어떻게 애를 키우려고 그래? 잔소리 말고 가끔은 얼굴이라도 비춰라. 명절인데 할머니는 보러 와야지. 하고 저를 혼내곤 하셨습니다. 하지만 아들에게 말을 꺼내면 됐다고 그래. 무슨 할머니야 할머니는. 나 안 가. 할머니 봐서 뭐해. 피곤하긴 하지. 하면서 방에 들어가 컴퓨터만 붙잡고 있더라고요. 머리통이라도 한 대 쥐어박고 싶었는데 혹시라도 손찌검을 하면 더 삐뚤게 나갈까봐 그러지 못했습니다. 그렇게 일 년이 지나고 이 년이 지나고 몇 년 동안 할머니를 보지 않으니 시어머니도 제게 전화를 하지 않으시더라고요. 그렇게 아들은 고일이 됐지만 여전히 할머니 댁엔 가지 않았고 남편 혼자 다녀오는 상황이 됐습니다. 사춘기가 지나면 나아질 거라 생각했던 아들은 나쁜 친구들과 어울려 짜장면집 앞에서 담배를 피우는 모습을 몇 번이나 목격했고 학교에 불려가기도 했지만 제가 화를 내면 낼수록 아들은 점점 삐뚤게만 나갔습니다. 솔직히 심적으로 너무 힘들었습니다. 남편은 일 때문에 출장도 자주 가고 심지어 일 년 동안 외국에 나가기도 했는데 그럴 때마다 아이를 키우는 건 전부 제 몫이었죠.
사실 해외까진 안 나가도 됐었는데 중간에 남편과 아버님이 하시는 사업이 좀 잘 안 돼서 무리해서 외국에 나간 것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항상 우리 부부는 전화로 모든 걸 소통하곤 했죠. 하지만 문제가 있었습니다. 남편과 이런저런 얘기를 하고 상담을 하면 항상 전화가 돌아오는 건 시어머니였습니다. 그럴 때마다 제게 대체 너는 애를 어떻게 키우길래 자꾸 이런 일이 생겨? 뭐? 담배? 이게 지금 말이 되냐? 용준이 이제 고등학교 일 학년이야. 근데 무슨 담배야 담배는. 넌 대체 집에서 뭐 하는 거냐? 애미면 애미답게 애를 잘 키우고 남편을 내조해야지. 매번 아들에게 연락이 오면 내가 이제 심장이 철렁한다 철렁해. 또 용준이가 무슨 사고를 쳐서 나한테 처리해달라고 하는 건지 무슨 일이 생긴 건 아닌 건지 신경질이 나서 죽겠어 아주. 용준이 그건 대체 누굴 닮아서 또 그러는 거야? 네가 어릴 때 술 먹고 담배 피고 그랬어? 우리 아들은 안 그랬는데 용준이는 대체 왜 그러는 거야? 결혼할 때는 참한 척하고 순진한 척하더니 학창시절에는 깡패였어? 하고 저를 잡더라고요. 무슨 소리예요, 어머니. 무슨 깡패예요. 저도 순했어요. 근데 제가 제어할 수 있는 부분이 있고 없는 게 있는 거죠. 옛날 애들이랑 요즘 애들이 같아요? 제가 아무리 잡아도 더 삐뚤게 다갈 뿐이고 아빠 없이 애 혼자 키우는 게 얼마나 힘든지 아세요? 말씀 너무 심하게 하지 마세요. 저도 최선을 다하고 있으니까요. 하고 전화를 끊어버렸습니다. 정말 어찌나 화가 나던지요. 제가 그렇게 쏟아뱉자 어머님에게 문자가 한 통 왔습니다. 앞으로 용준이가 제대로 된 애가 될 때까지 남이라고 생각할 테니 알아서 키워라. 하고 말이죠. 기가 막히더군요. 제가 애 키우는데 무슨 도움을 줬다고 저렇게 말씀하시는 건지. 그리고 무슨 일이 생길 때마다 시어머니에게 전화해서 도와달라고 하는 남편은 또 뭔지 정말 속이 답답하기만 했습니다. 그렇게 한숨만 푹푹 쉬고 있는데 충격적인 전화 한 통을 받게 되었습니다. 최용준 군 어머니신가요? 저희 여기 병원 응급실인데 용준 군 사고로 수술 들어가야 합니다. 빨리 오세요. 라는 병원의 전화였죠. 이게 무슨 소리인가 했습니다. 그런데 이미 제 몸은 본능적으로 움직이고 있더라고요. 신발도 안 신고 집 밖으로 뛰어나와 택시를 잡았습니다. 그리고는 정말 총알처럼 도착해서 바로 수술을 진행했죠.